베트남 갔다 와서 너무 많이 아팠어요. 저 원래 동남아 갔다 오면 그렇게 배탈이 많이 나더라고요. 거의 입으로 토하고 밑으로 토하고 난리 났어요.
그래도 사 킬로그램 빠진 게 이거다.
아, 아침부터 빵 먹고 싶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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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당 빵. 사 킬로그램면은 거의 뭐, 제 몸무게 삼 퍼센트가 빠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몸에서 빵 달라고 빵 달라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저것부터 해치우고 갈까 했지만 빵을 생각하면서 참았습니다. 터미널 도착. 근데 아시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요. 터미널 안에 들어가면 무시무시한 놈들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김밥에 비빔밥 국수. 아, 진짜. 배고파요. 군산 도착. 어디서 빵 냄새 안 나요? 이성당 빵 냄새? 다이어트 하면 원래 생활 중에 틈틈이 운동량을 늘려줘야 되잖아요. 가기 전에 미리 지방 좀 털고 갔어요.
손발 끝에 있는 혈당을 터는 거야. 근데 발목에 부종이 있는 것 같아. 부종만 있을까? 부종만 있겠니? 발목이 좀 두꺼워 지금.
가자.
흰색만 밟아, 흰색만.
근데 이성당 빵집 가는 길이 꽤 멀더라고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일단은 에피타이저로 군산 짬뽕을 갔습니다. 군산이 짬뽕 엄청 유명한 거 아세요?
근데 여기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고 탕수육도 있고 없는 게 없어 지금. 이거 어떡하지?
네, 뭐 드릴까요?
저희 그 고기 짬뽕 숙주 토핑 하나, 간짜장 하나, 해, 아 공깃밥 한 개, 미니 탕수육 한 개.
음. 네. 돈? 네, 알겠어요. 제로 콜라 없죠? 제로 콜라 있어요.
어, 두 개 주세요.
드릴까요? 두 개?
네. 제로로 먹으면 살 안 찌잖아.
찍먹이야, 부먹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찍먹인지 부먹인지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나는 가끔 그런 게 되게 의미 없다고 느끼는 게, 봐봐요. 여기다 이렇게 좀 부어놓고.
이거 부먹이야.
아니지.
이거 부먹이야. 우리 엄마 이렇게 먹어. 바삭한 거 싫다고.
아니 이렇게 해놓고 부먹도 먹고 기다렸다가 기다리는 동안에 찍먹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응. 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찍먹도.
아, 박쥐 새끼네. 옷도 박쥐고.
맛있어. 고기가 많아.
맛있게 생겼다.
응.
많이 먹는다는 건 평균이야. 백 킬로그램가 넘는다고 많이 먹는다는 거. 평균이야.
드디어 그 유명한 군산 짬뽕을 영접했습니다. 국물 살짝 촉촉하게 적셔놓고 이제 제 입으로 호로록 마시면.
어, 맛있는데?
응?
응, 괜찮은데?
공깃밥 드릴게요. <laughs> 왜 시킨 거야?
이렇게 시켜야 짬뽕이랑 짬뽕밥이 같이 나오는 것 같은 거잖아.
아,
항상 탄수화물 플러스 탄수화물은 진리거든.
아. 고기를 좋은 고기를 쓰나 보다.
어, 여기 면이 맛있다. 양이 적고 면이 맛있어.
양이 적어? <laughs> 와, 적다고 한 번도 안 느꼈는데?
양이 좀 적은데?
와, 전혀, 전혀 모르겠는데?
많지 않은데, 양이?
그거 사러 온 거야? 단팥빵이랑 그거?
아니, 그걸 사러 와든 저걸 사러 와든 기다려야 돼, 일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초보구나. 너는 군산 시민 곁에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정보가 있네? 줄 설 뻔했네? 들어가서 팥빙수는 마음껏 먹을 수 있어.
아, 빵은 안 되고?
아, 빵 돼. 단팥빵이랑 야채, 야채빵만 사지 마.
제빵. 와, 씨, 근데 진짜 포기하고 싶다.
어?
아, 제빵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안 살 수가 없는데. 저 줄이, 줄이 지금 포기하고 싶은 줄이야.
야채빵 좋아하더라. 아, 줄이 빨리 없어져.
아, 그래?
어, 저렇게 긴 건 처음 보네?
저렇게 많은데?
여기 원래 대창약국까지만 있거든, 줄이.
아씨.
근데 단, 야, 단팥빵, 야채빵을 사려면 줄을 서야 돼.
팥빙수 먹을게.
아, 같은데.
아니, 야채빵 먹으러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줄 서는 건 그냥 포기하고 그냥 빵을 일단 구경만 하기로 했어요. 진짜 맛있겠지 않나요? 미쳤다 진짜. 다 넣고 싶어. 우겨 넣고 싶어. 배고파. 여러분 근데 이거 개꿀팁 여러분만 알고 계세요? 여기 단팥빵 야채빵 줄 엄청 긴데 옆에 카페로 들어오면 열 개 입 그냥 살 수 있어요. 줄 안 서고. 우리 다들 단팥 다섯 개, 야채 다섯 개는 그냥 먹어버리잖아요. 진짜 꿀팁 아닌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머니. 빵 쫙 찢어지는 거 보이시죠? 와, 저렇게 단팥빵이 결이 살아있어요. 팥도 고소하고 빵은 담백하고 약간 뽀뽀를 부르는 그런 맛이었어요.
이거 찍으면 팥빙수라고.
마침 딸기 빙수가 시켰으니까 이렇게까지 해먹으면은 제일 맛있지.
오, 색깔 이쁘다.
다 섞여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저는 생크림 들어간 단팥빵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을 내고자 단팥빵 한번 먹고 케이크 한번 먹고 단팥빵 한번 먹고 아이스크림 한번 먹고.
예전에 이성당 이렇게 많이 유명하기 전에는 칼로 썰어줬는데 직접. 근데 너무 많이 팔리니까 기계로 이제 야채를 썰어. 그래서 맛이 좀 떨어졌어.
아,
너무 신선하지?
맛있다. 근데 진짜 따끈따끈할 때 먹으니까 진짜 다르다.
그치?
근데 진짜 맛있는데? 근데 딸기가 맛있는데 진짜 특이한데? 근데 이성당은 아이스크림이 원래 그렇게 맛있다고.
너만 알고 있자.
응.
사람들 다 야채빵 살 때.
단팥빵 사고 야채빵 살 때.
자, 먹었으니까 신나게 걸어야겠죠?
뜻밖의 장기.
바쁘다 바빠. 이렇게 요리조리 엉덩이를 흔들며 간 곳은 바로 군산과자조합.
일본식 건물이래.
아, 진짜? 그래, 군산에 일본인들 많이 살았잖아. 알고 있었니, 군산 시민?
와, 진짜 사람 많다.
장난 아니네.
여러분, 혹시 군산 오시면 이성당 빵집 들렸다 짬뽕만 먹고 가시나요? 여기 한번 들려보세요. 진짜 분위기도 좋은데 쿠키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레알.
어, 계란찜은 근데 단백질이잖아.
아, 있어, 있어. 응, 가자.
아니, 이거 좀 하면 되지.
이번엔 진짜 어디 먹으러 간 게 아니고 진짜 바다 보러 갔어요. 근데 아시죠? 배가 부르면은 그때부터 뭔가 아, 운동해야 돼, 다 털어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속 뛰었어요.
전생에, 전생에 이순신이었던 것 같아.
자, 이렇게 군산 식도락 여행이 끝나고 난 다음날 몸무게는 어떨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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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킬로그램 유지를 했습니다. 장하다 내 자신.